안녕하세요. 대전 전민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신 기술을 활용해 더 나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금산군 진산면 지방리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먼저 이번 매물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는 화면에 표시된 부분과 유사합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입니다. 총 면적은 1166.4평방미터, 약 353평입니다. 매물의 방향과 지적도상 너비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위치적으로는 금산군청까지 차로 약 22분, 인근 금산 IC까지도 차로 약 25분 거리에 있습니다. 물건은 앞쪽에 작은 개울이 있는 마을 진입도로에 접한 토지로 차량으로 직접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번 매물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지목 전입니다. 면적은 353평, 매매가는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참고로 2021년 이후 지방리 지역의 실거래 현황은 잠시 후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차량 통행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주변의 전원주택과 마찬가지로 전원주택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매물의 전경과 매물의 지형 및 주변 환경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2021년 이후 지방리 실거래 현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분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지방리 연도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2021년 45회, 2022년 44회, 2023년 28회, 2024년은 11회 거래가 되었습니다. 용도지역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매매물건과 동일한 계획관리지역에서 77회의 거래가 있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157만 4천원, 최소 평당 가격은 2만 7천원을 기록했습니다. 기타 농림지역 43회로 지방리에서는 계획관리지역의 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지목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전 54회, 답 51회, 임야가 10회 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물건과 동일한 지목인 전이 54회 거래가 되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50만 1천원, 최소 평당 가격은 2만 7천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방리에서는 지목 전과 답, 임야의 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지방리 가장 최근의 실거래 현황입니다. 2024년 9월 총 2건의 계획관리지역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자세한 거래 내역 및 분석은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는 현장의 모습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금산군 진산면 지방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로서 전원주택지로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나 기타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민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충남, 충북 지역을 포함한 다양한 매물을 다루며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매물을 추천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료 뉴스레터 구독을 시작했습니다. 매월 매매 현황, 전세 현황, 전세가율 등을 쉽고 상세하게 정리한 뉴스레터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을 한 발 앞서 파악하고 싶다면 지금 무료 뉴스레터를 구독하세요. 구독 신청은 아래의 설명, 글 또는 전민부동산 블로그에서 가능합니다. 역시 설명글에 샘플 PDF 파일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정보와 매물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